公公这次不错，还知道煮饭了，煮了这么多饭， <laughs> 做做菜就好了。又煮了一个大酱汤，公公爱吃大酱汤，在烤。锅不好用，这是四姨妈前面送我的那种没有涂层的锅，特别粘。
妈做了这么多饭，
好不好吃？
好吃。扑通，好多。
这是买的， 这是做的。
난 조동 참치도 먹을 거야. 맘마.
哎呀，想要那个辣椒，那打开吧。
这个也要吃，不是，拿拿来碗，碗你弄吧。
干活干到现在。
拿来手工참치。
哇，这保质期好长。
我饭上，我饭。
油那是，用筷子。
这也是碗吧？
아버지 이거 좋아한다고.
누가 그래요?
오빠. 아버지 이거 의자 쓰세요. 이거.
妈妈，你要吃这个吗？
我吃这个。
매운구나. 상추 여기서 따냐?
네.
妈妈，那个辣吗？
啊？
那个辣吗？
응.
不知道哎。
당연히.
고추장 안 가져왔네. 엄마 가져올게. 저 가져올게요.
냉장고에
저 가져올게요.
나 빨리
이빨 따라. 어, 아니, 한잔 하십시오. 또 올리네. 아.
감사합니다. 응? 주야? 왜 딸이 울고?
안 따도 돼. 다 따랐잖아.
약간 약간 몇 번 어려워. 기다려, 왜 아빠 따로 그러지? 사고를 잘해.
너 뭐 다 먹고 얘기해. 머리 하나도 걸렸어. 끄끄끄끄끄.
아가씨도 한잔 하실라고?
아니요? 아버지하고요. 아빠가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꼭 못해서 하니까.
아니, 아니 왜 아빠처럼 흔들고 흔들고
아빠 손에 물 묻어 있어서 미끄러우니까.
미끄러니까 잘 되는 거야?
아니 잘 안 되니까.
근데 왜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옷으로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원래 나서 뭔가 먹기 싫어졌어 밥이.
야,
왜 하지 마.
중국에 가는 게 좋으냐, 한국에 있는 게 좋으냐?
한국.
음.
있는 건 한국인데 거기서는 더 재밌어요.
노는 게 많아.
재밌어, 중국이? 음.
한국이랑 중국이랑 하- 합쳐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럼 너는 중국 가서 살아라.
왜요?
너는 한국에 살고.
왜요?
응? 자기가 좋은 데 가서 사는 거야. 음.
다시다 안 넣어서 맛이 없어.
왜 맛이 없어?
내가 먹어볼게.
맛있어.
다시다 없어.
야, 한잔 하자.
맛있네. 자, 준비 좋아.
오랜만이다. 자, 건강하게.
주민주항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 핸드폰 보지 마세요.
기다려.
아우, 시원하니까 아주 좋다.
응.
엄마, 나 컵 이렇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응?
<laughs> 왜 이렇게 한 거야?
왜?
<laughs> 왜 이렇게 한 거야?
반찬이 너무 많다.
응?
반찬이 너무 많아.
어, 오늘 아버지 생신 아니야?
음. 가게는 매출이 자꾸 올라?
뭐야?
왔다 갔다 하죠.
가게 작으니까 더 올라갈 수 없어요.
몇 년 해야 돼.
네?
1년, 2년, 3년은 가야 된다고. 그래야 소문이 나서 장사가 되는 거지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야. 그래도 똑같어.
오늘 난 풍경이잖아.
음, 예, 다 먹어.
어, 떨어뜨릴 거야.
더 편하잖아. 응? 어차피 주민수 안 먹어.
엄마.
응?
야, 묵국 있으면 거의, 거의 죽을 맨날 먹잖아. 묵국만 있으면.
묵, 묵국?
그치? 응, 그치?
응. 할아버지도 묵국 좋아할걸요?
할아버지 진짜예요?
에?
이 정도 됐어?
음, 됐어. 몇 또 먹어.
좋아 좀 더 먹어.
빨리 하고.
너 일 많이 했잖아.
응.
응.
어? 그런가?
요즘 생강 캐는 거 맛 재밌지?
알아.
이게 이게 제일 쉬운 거야.
알아.
고구마나 감자 생각해봐.
음.
그게 더 싫었어.
땅콩도 힘들어.
땅콩? 그치?
우리 주민 농사 다 해봤네.
이제 뭐만 해보면 되냐?
나 심지어 토마토도 해봤어. 짜증.
응?
짜증.
비켜주라고?
팥은 안 해봤다.